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GV70 차량인데 위장막을 쓰고 있죠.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V70 EREV 테스트 차량입니다. 자, EREV 차량은 어떤 차량이냐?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EREV 차량을 정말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엔진을 발전기로 쓰는 차량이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차량의 구동은 전기 모터가 100% 담당을 하고 내연기관 엔진은 배터리 충전을 위해 발전기 역할로 사용을 하는 거죠. 배터리로 주행을 하다가 배터리가 어느 정도 떨어지면 엔진이 가동이 되면서 배터리만 충전을 해주는 거예요. 차량의 동력에는 엔진이 관여를 아예 안 하는 거죠. 이 GV70 EREV 차량은 출시가 된다는 말이 나오고 있던 차량이고 테스트카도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언제 나올지 기다리고 있던 와중에 갑자기 이렇게 쑥 나타났습니다. GV80 하이브리드와 G80 하이브리드가 포착이 된 이후에 이 GV70 차량도 EREV 차량이 포착이 되면서 제네시스 이 차량 라인업이 굉장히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외관 쪽에서는 변화가 없습니다. 휠도 기존에 있던 21인치 휠인데 색깔만 바뀐 모습이고요. 전면부의 디자인과 후면부의 디자인 역시 달라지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차량 하부로 오게 되면은 일반 하이브리드 배터리보다는 훨씬 큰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고압선이 지나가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커다란 배터리 옆으로 머플러가 지나가죠. 어쨌든 엔진이 발전용이긴 하지만 가동이 되기 때문에 머플러가 장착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실내 역시도 외부와 마찬가지로 변화 없이 기존의 것을 그대로 가져갈 것 같고요. 뒷자리 역시도 큰 변화는 보이지 않습니다. 기존하고 같은 모습일 것 같아요. 자, 오늘은 GV70 EREV 테스트 차량을 보여드려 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G80, GV80의 하이브리드 차량이 포착이 되고 GV70의 EREV 테스트 차량까지 포착이 되면서 추후에 제네시스 브랜드 차량 라인업에 있을 변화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속 차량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작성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GV70 EREV 차량을 또 가져왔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린 이 차량이 아니라 이번에 새롭게 한 번 더 발견이 됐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자, 어쨌든 지난번 영상을 못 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한 번 더 준비를 했고요. 아무튼 후면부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면 GV70 Electrified 차량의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양산단계 차량은 지금처럼 머플러가 돌출되어 있진 않겠지만 전기차 디자인에 내연기관에 머플러가 달려있어서 뭔가 재밌는 모습이 연출이 된 것 같습니다. 전면부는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연기관 차량의 디자인을 그대로 입고 있습니다. 아직 프로토타입 테스트 차량이라서 어떤 디자인으로 나올지는 장담할 수 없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앞은 내연기관, 뒤는 전기 차량 이렇게 섞여있기 때문에 이 차량의 전면부에서도 뭔가 재밌는 모습이 연출이 되죠. 아무튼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리긴 했습니다만 내연기관 차량처럼 머플러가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옆으로 커다란 배터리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EREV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을 발전기로 쓰는 차량입니다. 한마디로 구동력에는 관여를 하지 않는 거예요. 전기로만 운행이 되고 엔진은 단지 발전용이라는 뜻이죠. 아무튼 그래서 주행 가능 거리가 무려 900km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주유와 충전이 병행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아무튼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살짝 비춰지긴 했는데 조수석 뒤쪽에 충전구로 보이는 저 네모난 뭔가가 보이죠. 저거를 뜯어볼 수 없기 때문에 100% 장담은 못하지만 저기에 충전구가 위치할 것 같습니다. Electrified는 앞에 충전구가 있긴 하지만 이 차량은 엔진이 있기 때문에 충전구가 뒤쪽에 위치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주유구의 위치는 기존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GV70 EREV 차량을 한 번 더 보여드려 봤는데요. 제가 제네시스 GV80 하이브리드, G80 하이브리드를 보여드리면서 그 두 차량도 물론 기대는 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 EREV 차량이 더 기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만나봐도 정말 궁금해지는 차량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은 GV70 EREV 차량 어떻게 보셨는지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GV70 EREV 차량의 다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 게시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